π-Ville은 개척자의 마을이라는 뜻으로 우리의 무한한 가능성을 담았습니다. 고대생들의 열정과 생생한 아이디어가 구체화되는 공간 π-Ville. 이곳에서는 다양한 지식들이 쌓여가고 학생들은 서로 소통하며 발전합니다. 또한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한 지식과 경험이 전승되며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꿈을 펼칠 수 있는 곳입니다. π-Ville, 빛나는 우리의 아이디어가 실현되는 공간입니다. 여기 상상과 도전을 거듭하는 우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발걸음이 언제나 가볍지만은 않습니다.
아무래도 하는 일이 많고 뭐 공모전 같은 것도 있다 보니까 밤을 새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학교 내에도 그런 공간은 많지 않고 카페들도 안 하면은 특히 24시간 카페 많이 없어서 장소가 아무래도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매 학기마다 하나스퀘어 지하 전시실에서 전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작품 수가 많이 나오는 경우에는 그 공간 안에 작품을 촘촘히 걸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관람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작품이 좀 더 여유롭게 거리를 두고 걸려 있어야 보기 편한데 이제 전시할 때마다 그 점이 아쉬울 때가 조금 있었거든요.
개척마을 파이빌은 이런 우리를 위한 아이디어에서 시작됐습니다.
선택하고 개척을 하는 내돈전이라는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는 최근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개척 마을을 만들겠다. 개척 정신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개척 마을을 만듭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 실리콘밸리에 여러분 잘 아시는 애플의 스티브 잡스는 garage, 차고에서 자기가 처음 창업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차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네덜란드나 북유럽에서 컨테이너 하우스를 가지고서 기숙사도 짓고 다양하게 하는 것을 봐서 우리는 지금 고대 미디어관하고 정경관 사이에 있는 한 400평 정도의 터에다가.
개척마을 파이빌을 위해 373명의 전문가들이 8개월 동안 30번의 회의를 거쳤습니다.
공사에 들어가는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좀 더 지배적인 이제 트랙 패턴에 좀 더 그런 소프트한 콘셉트가 우리 거의 발전된 것 같아요.
모두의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개척마을은 마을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촌장이 있습니다.
들어보려고 왔거든요.
저희 주요 목표는 아이디어를 생성하고 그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걸 돕는 거고요. 개척마을 저희 π-Ville은 창업 공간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다음에 아이디어 구체화하는 과정에서는 저희가 공간이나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교육이라든가 세미나라든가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하는 거고요. 또 학교나 뭐 그런 데서 여러 가지 세미나라든가 그다음에 특허 뭐 서비스라든가 컨설팅 서비스라든가 그런 거를 계획하고 있는 이유도 그런 걸 구체화하는 걸 조금이라도 더 돕기 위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와서 대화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일단 학생들은 만남의 공간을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제 생각에 도서관보다는 오히려 카페에서 공부하기를 좋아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
첫 번째는 강의실이나 실험실 외에 또한 자기 스스로의 어떤 아이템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인 공간을 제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커피숍, 그리고 강의실, 그리고 실험실 외에 그런 것들을 뭐 다 합친, 그리고 좀 더 플러스 알파 베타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바로 이 개척마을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출발한 π-Ville이라는 아이디어는 버려진 컨테이너 박스들을 만나 우리의 꿈을 담아낼 본격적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7월 14일 이천에 있는 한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버려진 컨테이너들이 공장에 모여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할 준비를 하고 있네요.
진정성 있는 건축을 해야 되지 않겠냐 해서 실제 컨테이너를 썼고요. 그다음에 중고 컨테이너를 썼던 거는 사실 환경 이슈가 있는 거예요. 예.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 중고 컨테이너를 씀으로 해서 그 탄소 배출량 계산을 하면 소나무 한 38그루가 300년 동안 이산화탄소를 흡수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해요.
이제 예전에 그 고려대학교에서 사용하던 그 가구들을 이제 재활용해서 현재도 그 π-Ville에 상주하는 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재생을 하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이런 제가 만드는 가구들 또한 어떤 예전의 역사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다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 π-Ville의 어떤 그 공간 그리고 가구가 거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좀 더 이렇게 오랫동안 또 가치 있고 또 새로운 가치, 뭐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공간, 가구, 그런 공동의 프로젝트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컨테이너의 잠재력을 끌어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다. 그 다음에 가보면 아시겠지만 여러 각도에서 다른 공간들이 많이 생겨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콘크리트 건물에서 얻을 수 없는 다양한 외부 공간들을 활용을 할 수 있었고, 특히 컨테이너가 가질 수 있는 캔틸레버 부분, 기둥이 없는 부분들인데 그 부분들을 활용해서 학생들에게 다양한 외부 공간을 만들어 준 게 특별한 점이라고 생각 들어요.
무더운 8월의 어느 날, 이번에는 도색 작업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는 충주의 공장을 찾아봤는데요.
이 컨테이너가 원래는 우리나라 물건을 수출하고 수입하고 하면서 많은 물건을 실어 날렸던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다 이제 폐자원으로 활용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컨테이너 속에서 이 컨테이너 물건이 세계로 왔다 갔다 하는 만큼 우리 학생들이 연구한 이것도 앞으로 이 생산될 벤처의 그 사고가 생각이 왔다 갔다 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날, 새로운 출발을 앞둔 컨테이너들이 이른 새벽부터 우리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장장 8개월의 기간 동안 수백 명의 땀방울로 재창조된 π-Ville. 버려진 컨테이너에서 개척하는 지성인의 장으로 변화될 곳입니다. 파이빌은 상상력을 펼쳐나가고 고대의 역사를 새롭게 써나갈 것입니다.
π-Ville 99는 두 개의 동으로 돼 있고요. 하나는 A동, 하나 S동이에요. 그래서 A동은 auditorium동, S동은 스튜디오동. 그 안은 이제 사무실처럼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스튜디오들은 저희가 어떻게 대여를, 그러니까 학생들에게 빌려줄 거냐면은 시간이나 아니면은 날짜 단위로 빌릴 수 있게 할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자유롭게 몇 시간 빌릴 수 있는 공간, 뭐 급하게 작업실이 필요할 수도 있고 미팅룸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금방금방 빌릴 수 있는 공간으로도 운영할 거고, 어떤 친구는 뭐 전시회를 할 수도 있고 한 2주 정도, 또 어떤 친구는 뭐 한 달 정도 작업 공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그런 경우에도 계속 빌려주는 그런 공간이 될 겁니다. 제일 쉬운 거는 재활용이라는 의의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의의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컨테이너는 어쨌든 간에 세계를 돌아다녔던 물건이잖아요. 그런 역사 같은 게 우리한테 연결이 됐으면 하는 의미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컨테이너라는 건 어떻게 생각하면 그 안에 상품을 날랐던 거잖아요. 그 안에 있는 학생들의 대화나 아이디어가 그게 목적이 될 수 있다, 이 건물의 목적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컨테이너 건물은 방이 길하고 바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누구나 쉽게 들어와서 쉽게 나가길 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나가는 사람들하고 바로 인터랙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겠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 물건을 그 배를 통해서 운반하는 컨테이너라는 그런 운반 수단 안에 우리가 어떤 새로운 창의적인 공간을 마련하는 그런 어떤 건축적인 면에서 굉장히 이건 새로운 시도고, 또한 대학교 내에서 우리가 이러한 컨테이너를 가지고 건축물을 만든다는 그 시도 자체가 상당히 새롭고 우리가 서로 또 다른 창조적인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전시 공간이 여유롭게 몇 개 더 생긴다면 이제 공간을 매 학기마다 다르게 선택을 하거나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런 장소를 쓸 수만 있다면은 지금보다 더 아이디어 도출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많은 학생들한테 유익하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해요.
공간이 사람들의 관계를 바꿔주고 공간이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줘요. 이 창의적인 공간에서 또 새롭게 디자인된 공간에서 다양한 학생들하고 다양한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기회가 이 공간에서만 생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건 의지도 아니었고 이건 그냥 시대의 흐름인 것 같고요. 고대에서 이전에 없었던 공간인 것 같고요. 이전에 없었던 색깔이고 이전에 없었던 모양이 컨셉인 건 맞아요. 그래서 학생들은 거기서 한 발 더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지금 제 생각입니다.
여기 한계 없이 상상하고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우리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욱 역동적인 내일을 향해 나아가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이곳에서 π-Ville과 함께.